안녕하세요. 찰리포토의 찰리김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지난 시간에 이어서 아주 기초적인 포토샵 도구 사용하는 방법에 대하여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기본적인 도구들과 포토샵 사용하는 방법을 알아야 제대로 된 포토샵 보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연습에 필요한 예제 사진들은 아래 카페에 들어가시면 회원가입을 안 하셔도 다운받아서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저의 포토샵 영상이 필요하신 분들께서는 구독과 알림 설정을 하여 주시면 영상을 올릴 때마다 알림을 통하여 바로 보실 수가 있습니다. 우선 포토샵을 불러왔는데요. 항상 작업을 하시기 전에 컨트롤 J를 해서 레이어를 복사를 해주고 작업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야 작업을 하다가 잘못되면은 원본은 그대로 살아있죠. 오늘은 왼쪽의 도구 중에서 올가미 도구가 있고, 올가미 도구하고 다각형 올가미 도구, 자석 올가미 도구, 요 세 개가 이제 같이 붙어 있죠. 올가미 도구는 이렇게 드래그를 해서 선택을 할 때 올가미처럼 사용한다고 해서 이제 올가미 도구를 사용을 하는데, 이런 경우에는 올가미 도구를 사용하시는 것보다 자석 올가미 도구 있죠. 자석 올가미 도구를 사용을 하시는 게 더 좋겠죠. 만약에 이 오렌지를 오려낸다고 하시면은 자석 올가미 도구는 여기 경계선에다 클릭을 하고 이 경계선을 따라서 살살 이렇게 가주면 되는데, 이렇게 가면 되죠. 근데 여기에서 상단에서 이제 옵션에서 폭이 10픽셀로 돼 있죠. 여기를 만약에 5픽셀로 하고 여기에 선택 영역 추가를 해놓고 하시게 되면은 어떻게 되나 보자고요. 여기서 클릭을 하고 이렇게 드래그를 하게 되면은 폭이 5픽셀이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간격으로 다 이렇게 되죠. 그리고 컨트롤 D를 해서 이제 해제를 하고요. 지금은 한 15픽셀로 한번 해보고 15픽셀로 한 다음에 한번 드래그를 해보겠습니다. 그러면은 이 간격이 굉장히 길게 되죠.
여기 선만 따라서 가게 되면은 자동적으로다가 이렇게 선택이 되는 거죠. 여기에 검은 점들이 이렇게 계속 생겨나고 있죠. 요런 식으로다가 해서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처음에 시작한 점에 가게 되면은 동그라미가 생기죠. 마우스가. 그때 클릭을 하게 되면은 여기만 선택이 돼서 요것만 오려낼 수가 있죠. 여기서 만약에 컨트롤 C, 컨트롤 C가 복사죠. 컨트롤 C를 복사를 했습니다. 그런 다음에 컨트롤 V, 컨트롤 V는 붙여넣기입니다. 붙여넣기를 한 다음에 다시 컨트롤 T, 컨트롤 T 자유 변형을 하고 이렇게 옮기게 되면은 지금 여기 오렌지가 복사가 돼서 여기에 또 나타나게 되겠죠. 여기서 확인을 하게 되면은 여기에 똑같은 오렌지가 또 하나가 생기게 되죠. 그러면 여기서 컨트롤 T 자유 변형을 한 상태에서 마우스를 코너로 가져가게 되면 양방향 화살표가 생기죠. 요때 회전을 해주게 되면은 이렇게 회전도 해줄 수 있고 크기도 키울 수도 있고 줄여줄 수도 있고 그렇죠. 이런 식으로 해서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그런 다음에 이번에는 다른 파일을 불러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서 이 파일을 불러오도록 하겠습니다. 이 파일을 불러온 다음에 여기서 컨트롤 J를 하고요. 이번에도 이제 컨트롤 J를 해서 레이어를 복사를 해줬습니다. 그러면 지금 여기 자석 올가미 도구로다가 이렇게 선택을 했는데, 이번에는 바로 아래에 있는 개체 선택 도구, 개체 선택 도구를 선택을 하고 여기를 이렇게 이제 드래그를 하게 되면은 어떻게 될까요? 이렇게 불가사리만 선택이 됐습니다. 아주 간단하게 됐죠. 그럼 컨트롤 D를 해서 해제를 하고요. 이번에는 조개를 한번 클릭을 해 보겠습니다. 클릭을 했더니 조개만 이렇게 선택이 됐죠. 지금 새로운 기능 2022부터는 이렇게 간단하게 이렇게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클릭을 했더니 여기는 지금 덜 됐죠. 왜 그러냐면 여기는 그늘이 져가지고 이렇게 어둡게 됐죠. 어둡게 돼 있기 때문에 여기하고 색상 차이가 별로 안 나기 때문에 여기는 인식을 못 하는 겁니다. 이럴 경우에는 이 다각형 선택 도구로 이렇게 드래그를 해서 하는 게 더 정확하게 되겠죠.
이렇게 했더니 불가사리만 이렇게 선택이 됐죠. 여기에서도 컨트롤 C는 복사고요. 컨트롤 V는 붙여넣기죠. 그런 다음에 컨트롤 T를 해서 자유변형을 해서 옮겨주면은 또 하나의 불가사리가 이렇게 생겨나게 되죠. 그렇게 해서 회전도 할 수 있고 크기도 키웠다가 줄였다가 할 수도 있고요. 이런 식으로 이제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이번에는 여기 아래서 복제 도장 도구, 복제 도장 도구를 선택을 했습니다. 복제 도장 도구를 선택을 하고, 복제 도장 도구는 여기 불가사리를 복사를 할 때 Alt를 누르고, Alt를 누르면은 이 마우스가 동그라미로 다 바뀌게 되죠. 그때 클릭을 한 상태에서 여기 다른 데 가서 드래그를 하게 되면은 그 불가사리가 똑같이 하나가 또 생기게 되죠. 이렇게 생기게 되죠. 이렇게 이제 생기게 됐는데, 지금 여기는 여기 경계선이 푸른색이 있기 때문에 여기가 지금 거기까지 같이 복사가 됐죠. 이렇게 되면은 안 되겠죠. 컨트롤 Z를 해서 지워주고요. 여기 지금 푸른색에 있는 조개만 복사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Alt를 누르면은 마우스가 바뀐다 그랬죠. 이렇게 바뀐 상태에서 클릭을 해서 이렇게 드래그를 하게 되면은 이제 조개가 두 개가 다 이제 복사가 되는데, 이렇게 이제 복사가 되죠. 근데 이렇게 했을 때는 지금 이 크기나 이 크기나 똑같이 복사가 되죠. 그럼 컨트롤 Z를 해서 지워주고요. 상단에서 여기 이제 복제 도장 도구 있죠. 여기를 클릭하게 되면은 복제 원본이라고 이렇게 뜨게 되죠. 그러면은 지금 W wide하고 폭, H 높이가 100에 100%죠. 여기를 50%로 하게 되면은, 50%로 하게 되면 여기에 와이드하고 H의 연결고리가 활성화가 되어 있기 때문에 한쪽만 50%를 하더라도 같이 높이도 50%로 다 되죠. 그런 다음에 각도가 지금 0으로 다 되어 있는데 요거를 이제 90도로다가 이제 하게 되면은 여기를 이제 복사를 해서 여기다가 드래그를 하게 되면은 어떻게 되나 보자고요. Alt를 누르고 여기서 마우스를 클릭한 다음에 왼쪽 마우스를 클릭했습니다. 그런 다음에 여기다가 이제 드래그를 하게 되면은 지금 여기에 각도의 90%, 90도로 다 돼 있기 때문에 여기가 지금 90도로다가 이렇게 바뀌었죠. 그리고 크기가 50%로다가 축소가 반으로 다 축소가 됐기 때문에 이렇게 작은 게 됐죠. 그러면은 75%로 한번 해볼게요. 75%로 하고 여기를 복사를 해서 이렇게 드래그를 하게 되면 75%가 돼가지고 조금 작은 사이즈로다가 이렇게 복사가 되죠. 이렇게. 그래서 이제 도장 도구는 이제 간단하게 그렇게 쓰는 방법이 있고요. 또 다른 사진을 불러온 다음에 여기 지금 여인의 사진을 불러왔는데요. 컨트롤 J를 해서 레이어를 복사를 해주고요. 지금 이 여자분 같은 경우에 이 목 부분에 검은 점들이 많이 있죠. 이럴 때는 여기에서 스팟 복구 브러쉬 도구 있죠. 스팟 복구 브러쉬 도구를 선택을 하고 여기를 이 점보다 살짝만 크게 해서 클릭 클릭만 해주게 되면은 점들이 없어지게 됩니다. 요럴 때 이렇게 사용을 하시면은 그 인물 사진 같은 경우에 점들이 많이 생기게 되죠. 점들이 많이 있는 분들은 이렇게 해서 점들을 지워주시면 되고요. 또 카메라에 사진 촬영을 하다 보면 속에 먼지가 들어갈 경우가 있죠. 렌즈에 먼지가 붙든지 그럴 경우에 이렇게 해서 삭제를 해주시게 되면은 이렇게 깔끔하게 되죠. 이 전과 후를 비교를 해보려면 Alt를 누르고 배경의 눈을 클릭해 보면 이게 원본 사진인데 이렇게 바뀐 거죠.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그런 다음에 지금 얼굴에도 이제 점들이 많이 있는데 스팟 복구 브러쉬 도구가 아니라 복구 브러쉬 도구가 있습니다. 복구 브러쉬 도구는 복구 브러쉬 도구를 선택을 했습니다. 복구 브러쉬 도구도 지금 사이즈를 줄여 가지고요. 복구 브러쉬 도구는 마우스를 가져간 다음에 Alt를 누르게 되면은 여기도 동그라미가 생기죠. 여기를 클릭하게 되면은 여기 그 부분이 복사가 되는 겁니다. 여기 부분이 복사가 돼서 여기에 클릭을 하게 되면 복사된 부분이 여기에 이제 나타나게 되는 거죠. 그럼 여기도 흰 점이 있는데 여기 옆에, 바로 옆에를 클릭해서 여기 흰 점에다 클릭을 하게 되면은 여기에 부분이 이쪽에다가 이제 복사가 돼서 이렇게 붙여넣기가 되는 겁니다. 여기 같은 경우도 Alt를 누르고 클릭을 한 다음에 여기를 클릭하게 되면 여기가 이제 붙여넣기가 돼서 감쪽같이 되고요.
스팟 복구 브러쉬를 사용을 할 때가 있고, 또 복구 브러쉬를 사용을 할 때가 있고, 또 패치 도구를 사용을 할 때가 있습니다. 패치 도구는 또 다른 사진을 한번 불러와 볼게요. 이 사진을 불러왔는데요. 지금 이번에는 컨트롤 J를 해서 레이어를 복사를 해주고요. 패치 도구를 선택을 합니다. 패치 도구를 선택을 하면은 지금 소스에 돼 있을 때하고 대상하고 이제 반대인데, 지금 소스로 다 돼 있죠. 소스로 다가 돼 있으면 여기를 드래그를 해서 이렇게 앞쪽으로 가게 되면은 감쪽같이 없어지죠. 여기가 소스가 돼 있기 때문에 여기 선택을 하고 앞쪽으로 가게 되면 여기가 복사가 돼서 이 뒤쪽으로 다 이렇게 가는 겁니다. 다시 컨트롤 Z를 하고요. 이번에는 소스가 아니라 대상에다가 놓고 드래그를 합니다. 대상에다 놓고 드래그를 했습니다. 대상에다 놓고 드래그를 해가지고 앞쪽으로 다 가게 되면은 지금 있는 상태에서 하나가 더 복사가 되죠. 그 컨트롤 D를 해서 해주게 되면은, 그러면 여기에 있는 게 복사가 돼서 앞으로 다 가게 되죠. 소스하고 대상하고는 그 이제 반대가 됩니다. 그렇게 이제 또 사용을 하시면 되고요. 또 이번에는 이 사진을 불러온 다음에 컨트롤 J를 해서 레이어를 복사를 해주고요. 지금 여기에서 이 글씨만 따내려고 합니다. 그러면은 여기에 아까 개체 선택 도구하고 빠른 선택 도구하고 자동 선택 도구가 있죠. 자동 선택 도구를 선택을 하고 여기에 흰 부분을 클릭을 합니다. 그러면은 흰 부분이 선택이 됐죠. 여기는 지워주면 되니까 이렇게 이제 드래그를 해서 좀 키워서 확대를 해보면 여기 바깥쪽에 흰 부분은 선택이 됐는데 D자 안에 여기는 선택이 안 됐죠. 그럼 여기를 여기서 추가가 돼 있기 때문에 여기 선택 영역에다가 놓고 하게 되면 여기를 클릭하게 되면 먼저 한 거는 없어지게 되니까 여기 선택 영역 추가 항상 여기다 놓고 작업을 해줘야 됩니다. 그런 다음에 여기 안에를 클릭하게 되면 여기 안에도 선택이 됐죠. 그럼 여기 E자 안에도 클릭하게 되면 선택이 되고 A자 안에 여기도 클릭하고 또 여기도 D자 안에 선택을 하고 E자 안에 선택하고 A자 선택하고 또 D자 선택하고 여기는 더 키워서 A자 선택하고 여기 안에 선택을 하고요. 그러면은 지금 여기서 보게 되면은 흰색이 선택이 되어 있는 거지, 지금 여기 검은색 글씨가 선택이 되어 있는 게 아니죠. 그러면 선택에서 선택 반전을 하게 되면은 검은색이 선택이 된 거지 흰 종이가 선택이 된 게 아닙니다. 그럼 여기서 컨트롤 J를 하게 되면은 지금 글씨만 복사가 되는 거죠. 글씨하고 여기도 검은색이기 때문에 여기도 이제 복사가 됐죠. 그러면은 배경 레이어하고 레이어 1에 눈을 감겨 보면은 여기 글씨하고 여기도 선택이 됐죠. 여기는 지금 아까 사용을 했던 다각형 올가미 도구로 선택을 하고 여기 바깥 부분을 선택을 합니다. 이렇게 선택을 한 다음에 여기는 delete를 누르게 되면은 없어지게 되죠. 그런 다음에 컨트롤 D, 컨트롤 D를 해서 선택 해제를 했고요. 그러면은 여기서 글씨만 여기가 이제 선택이 됐습니다. 그러면은 새로 만들기, 여기 휴지통 옆에 플러스로 된 거 있죠. 여기서 새로 만들기를 선택을 하고 글씨가 검은색이니까 바탕을 다른 색깔로 한번 바꿔줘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색상 피커 창인데 색상 피커 창을 클릭해서 이번에는 이 색깔을 할까요? 푸른 색깔, 이 색깔을 초록색을 해고선 확인을 합니다. 그런 다음에 전경색 채우기, 지금 전경색이 초록색으로 바뀌었죠. Alt Delete를 하게 되면은 이 색상이 바뀌었죠. 그러면 글씨 레이어가 위로 다 올라오게 요거를 순서를 바꿔주게 되면은 이 푸른색에 검은색 이렇게 글씨로다가 이렇게 바뀌게 됐죠. 요런 식으로다가 해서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오늘 도구 강의 두 번째를 했는데 다음번에 이제 세 번째를 할 거고요. 계속해서 저의 영상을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저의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